안녕하세요. 경기도기술학교 첨단기계과입니다. 저희 첨단기계학과는 기계 절삭 가공 분야에 관한 이론과 기술 교육을 통해 정밀하고 복합적인 기계 부품을 가공할 수 있는 전문 기능인 양성을 목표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기술학교 첨단기계과의 교육과정은 기계제도와 기계공작법, 기계재료 등 이론 교육은 물론 정밀기계 가공, CNC 선반과 머신센터, 2차원 캐드 및 3차원 모델링, 3D 프린터 실습 등 다양한 실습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 입학하시면 다룰 수 있는 장비들과 과정 몇 가지를 대표적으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첨단기계학과에는 오토캐드, 인벤터, NX, 마스터캠, GVCNC 등의 교육 프로그램이 구비되어 있으며 3D 레진 프린터, 3D 스캐너, CNC 선반, 머신센터 등 최첨단의 장비들로 실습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교는 국가기술자격 시험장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경기도기술학교 교육생들은 익숙한 공간에서 자격증 시험까지 응시할 수 있어 자격증 취득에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 과정을 성실히 수행하시면 3D 프린터 운영기능사, 컴퓨터 응용 밀링기능사, 컴퓨터 응용 선반기능사, 금형기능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고 수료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로 말씀드리면 머신센터라는 기계입니다. 각종 CAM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서 기계에 전송을 하면 기계가 원하는 형상대로, 본인이 원하는 형상대로 작업을 해주는 기계입니다. 쉽게 말하면 2차원, 3차원, 많게는 5축까지 가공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현장에 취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가공할 수 있는 금형이나 설비 아니면 자동화 생산 라인에 있는 부품들을 이 기계를 이용해서 평면뿐만 아니라 모든 3차원 형상까지도 가공할 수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기계는 CNC 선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본 기계는 제조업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서 원형으로 된 제품들은 거의 다 CNC 선반으로 가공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러한 제품 같이 여러 형상이 있지만 형상도 어렵지만 원으로 된 거는 CNC 선반이 모두 가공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제조업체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머신센터와 같이 없어서는 안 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장비는 3D 프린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는 여러분들이 입학하시면 1대1로 3D 프린터 컴퓨터를 다룰 수 있게끔 모든 장비가 구입되어 있습니다. 자, 3D 모델링을 해서 프린터에 전송을 하면 보신 바와 같이 작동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렇게 적층 방식으로 해서 쌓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우측이나 좌측에 있는 제품과 같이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화 되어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여러분이 3D 형상을 구현하기 힘들 경우에는 3D 스캐너나 레진 프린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제품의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월부터 내년 2월까지 경기도민을 대상으로 1년 과정 교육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 궁금했지만 접근하기 어려우셨던 분들께서는 경기도기술학교 교육생 모집에 응시하셔서 자격증 취득과 취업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